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오늘은 마삼중 운명의 날입니다. 저녁 7시에 갈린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준석 대표도 윤리위에 직접 출석해서 본인 의혹에 대해 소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징계 수위를 가늠하기 쉽지 않다는 분위기가 퍼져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박성중 의원에 따르면 대선 당시 국민의힘 의원 80%가 이준석 탄핵에 동의했다는 소식을 전했네요. 민주당 전재수 의원은 최근 판도라에서 국민의힘 내부 상황을 직접 취재해보니 정리한다는 반응이라고 전했고요. 임기를 보장하면 내년 6월까지인데 이준석 대표가 자기 정치를 위해 맨날 싸움만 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당장 리스크가 있더라도 정리하는 게 맞다. 과반 이상 70여 분 정도의 의견이 어쩔 수 없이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이런 내용까지 나왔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국민의힘 박성중 의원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선 과정에서 이준석 탄핵 얘기가 나왔다고 했고요. 약 87명이 이준석 탄핵에 동의해서 약 80%가 동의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된다고 하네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최근 JTBC에서 이준석 대표가 성접대받고 김씨한테 줬단 시계까지 보도됐는데 아직도 오리발 내미는 거 보면 참 심각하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고요. 실제로 어제 저녁 JTBC 단독 보도가 나왔죠. 이준석 성접대 공방 속 박근혜 시계의 실물이 공개된 겁니다. 사건 당시 아이카이스트 간부였던 A씨는 이준석 성접대는 사실이고 박근혜 시계 한 세트를 보관하고 있다. 이런 증언을 했는데요. 김성진 측 주장에 따르면 7월 11일에 첫 접대를 하고 8월 15일에 시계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준석 대표는 분명 시계를 받은 적도 준 적도 없고 한번 공개해봐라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후로 A씨가 이준석 대표의 주장을 반박하며 시계를 공개한 겁니다. 직접 시계 한 세트를 보관하고 있었던 걸 가져온 거고요. 이게 바로 이준석 대표가 없다고 했던 박근혜 시계라는 겁니다. 이준석 대표는 8월 15일 당시엔 대통령 시계가 시중에 풀리기 전이다 그러면서 결백을 주장했지만 당시 청와대 관계자의 얘기에 따르면 광복절 이전에 총무비서관실에서 한 세트씩 나눠줬다는 얘기까지 나왔네요. 한마디로 이준석 대표의 해명 또한 거짓말이었다는 게 드러난 겁니다. 이러니 깔끔하게 인정하고 책임지고 감옥 가야 된다. 어린 나이 때부터 못된 걸 배워가지고 입만 열면 거짓말이다. 순순히 조사받고 이실직고해서 형량이나 줄여라. 이런 비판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계 한 세트로 성상납을 20번이나 받다니 뭐 저런 뻔뻔한 사람이 다 있냔 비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말씀드렸지만 여태까지 알려진 건 2번이었는데 3년간 20회 이상 접대를 했다는 게 진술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김성진 측 김소연 변호사는 이준석 하태경에 맞서서 계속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고요. 이런 와중에 이준석 대표는 계속 허세 부리면서 손절이 웬 말이냐, 익절이지 이런 말장난을 하고 윤핵관을 향해선 익명에 숨어 대포차 정치를 하고 있다. 윤석열 지지율 본인이 끌어올릴 수 있다. 이런 되도 않는 허세를 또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 친윤계에선 확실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야 된다. 성상납도 없고 증거인멸 교사행위도 없었다는 건 이준석 개인의 주장일 뿐이다. 이런 지적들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심지어 전여옥 씨는 이준석 대표의 별명이 마삼중이다. 본인이 무슨 윤석열 지지율을 올려주냐.
마삼중 이준석 너무 웃긴다. 이렇게 뼈를 때렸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마삼중 이준석의 가짜는 전략과 행세를 꼬집은 거고요. 이런 와중에 박지현 씨는 본인이 이준석, 김동연급 안된다? 유명세에 뒤지지 않는다. 이런 황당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와 박지현 전 위원장 때문에 청년 정치가 많은 한계를 드러냈다고 보는 이유도 여기 있고요. 게다가 양향자 의원도 윤석열 반도체 사랑이 진심이라 다행이다. 민주당에서 외로웠다. 이런 식으로 또 자기 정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언론에선 또 좋다고 열심히 보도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목해야 할 일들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최근 조응천 의원은 윤석열 김건희 비선 논란을 두고 MBC가 안 팠으면 대체 어디까지 갔을지 박근혜의 냄새가 난다는 지적을 했고요. 오랜 인연 해명으로 오히려 지지율은 상당히 빠질 거라고 본다. 게다가 탁현민 전 비서관도 오늘 뉴스공장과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이건 심각한 보안사고였다고 비판했습니다. 대통령 일정을 민간인이 알게 된 거 너무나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게다가 대통령실과 기자 난타전도 벌어지고 있네요. 기자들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각종 질문들을 쏟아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 슈퍼 허니문 기간으로도 실드 칠 수 없는 매우 심각한 만행이 터졌다는 거죠. 계속해서 추가적인 소식들이 전해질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 대통령실에선 윤석열 외가 육촌 근무를 공적 업무라고 표현하며 오히려 비선 표현은 악의적이다. 친인척 채용 배제도 차별이다. 제2부속실은 안 만든다. 이런 얼토당토 않는 해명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불난데 기름을 끼얹은 거라 생각하고 어디 한번 갈 때까지 가보라 얘기하고 싶네요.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